이천이십오 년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 애들은 고교학점제가 시행 중이죠. 이 고교학점제가 되니까 기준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건데 이천이십팔 년도가 딱 돼야 입결이 나올 거거든요. 그 입시 결과가 나와봐야 그 데이터를 갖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긴 하는데 그럼 너무 멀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laughs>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금쪽이, 반쪽이, 은쪽이, 두쪽이, 세쪽이 이런 애들은 지금 뭐 코딱지 파면서 인스타 보면서 릴스 쇼츠 보면서, 그러니까 걔네들한테 미래를 미리 결정해라. 이게 고교 학점제의 굉장한 맹점이거든요. 중학교 일 학년 애들한테 뭐 걔네들이 무슨 직업에 관련된 걸 모르랍니까? 이제는 미래가 뭐 예측이 거의 불가능하다 싶죠. 그랬어요. 옛날에 초창기에 인공지능이라는 얘기가 처음 나왔을 때는 미술이나 음악 이런 쪽은 아무도 못 건들 거다. 거기는 창의력이 있어서 건들지 못할 거라 하는데 거기가 제일 먼저 박살을 났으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고교학점제에서 화를 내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이분들의 마음은 저도 이해는 가요. 우리 아이가 밤새서 좀 문제를 풀고 이래도 지금 모자랄 판에 지금 막 밤새서 뭐 말도 안 되는 수행평가라는 걸 하고 있지 않냐. 요거는 이제 다양성에 대한 평가를 해야 된다는 의견을 수렴하다 보니까 왜 지필평가로만 하냐, 왜 획일화된 방법으로 하느냐라고 해서 그래서 수행평가가 좀 더 강화된 거고, 이거에 대해서는 찬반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거를 이제 대학교에서 평가를 하는데 차라리 옛날처럼 수능이 그대로 건재하게 있었으면 수시 굉장히 뭐 못 챙기는 애들 있잖아요. 꾸준하지도 못하고 맨날 게으르고 우리 집에 있는 상 중의 상, 진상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마지막 기회가 정시였단 말이에요. 근데 정시도 팍 줄어버렸어요. 이러다 보니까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정시에서도 내신을 포함한다고 지금 발표가 나오는 상황이고, 대학교에서도 학생부를 보겠다라고 하니까 야 너네들 너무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지 마, 우리가 가려버릴 거야 이래버려서 그렇게 된 거거든요. 지금 이력서에도 보면 뭐 어떤 이력서는 사진도 첨부 못하게 돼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나는 너무 웃긴 거야, 이런 걸 보면서. 그러니까 외모 때문에 차별하면 안 되고, 뭐 예를 들어서 학력으로 차별하면 안 되고, 출신 학교 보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이 과연 이게 공정한 건가? 거꾸로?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희한찬란한 마라, 된장, 김치찌개, 파스타 같은 이런 요리가 돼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니즈를 맞춰야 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온다. 이 고교학점제라는 게 얼마나 이제 졸속으로 만들어졌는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대표적인 예고, 우리 예전에 만 원짜리가 있을 때가 있었고요. 오만 원짜리가 새로 생겼을 때 기억나세요? 사만 육천 원 이랬던 것들이 이제 오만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가가 오르는 거죠.
이전까지만 해도 만 원, 이만 원 단위였던 게 오만 원 이렇게 큰 덩어리가 돼버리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비슷한 거예요. 고교학점제 옛날엔 구 등급 체제에서 일 등급, 어우 어마어마했죠. 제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구 등급 체제 안에서 삼 등급이라는 건 공부를 열심히 한 애들이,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공부를 열심히 한 애들이 맞는 성적이 삼 등급, 그리고 엄마가 감동하면 이 등급, 하늘이 감동하면 일 등급이라고 얘기를 했을 정도예요. 근데 지금은 일 등급이라는 범위가 꽤 넓어졌죠. 그러니까 일 등급이 거의 십 퍼센트대까지 넓어져 버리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 또 거기다가 또 모의고사는 구 등급 체제예요. 요것도 개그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뭔가 모르게 과도기적 단계에 뭔가 실험하듯이 나온, 그러니까 학부모님들 입장에서 보면 이게 지금 얘를 뭔 삽질을 시키는 건가 싶을 정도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일 등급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이 지금 팍 들잖아요. 왜냐면 일 등급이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확 늘어버리니까 일 등급 안에 들어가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아, 얘 지금 경기권 대학교 뭐 인서울을 바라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 등급이면 자퇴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자퇴를 하려고 딱 봤더니 어, 내신이 또 들어간대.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고교학점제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들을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저는 오늘 그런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학부모님들이 약간 착각하고 계시는 부분이 뭐냐면 옛날 기준으로 현재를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만 원짜리 있었다가 오만 원 되니까 눈높이가 확 높아져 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 등급 안에 들어가 있어야 인서울대학교 갈 확률이 높은 건 맞아요. 근데 대학교에서 내신을 정성적으로 본다 그랬지 정량적으로 본다고 그러진 않았어요. 이 얘기는 뭐냐, 어떤 대학교는 수능 일 등급을 먼저 통과를 시키고 그리고 나서 고교 학점제 안에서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냐면은 대학교에 있는 모든 과제물들 보면 이것도 왜 시키는지 모르는 거 되게 많습니다. 대학교를 요즘에 꾸준히 다니지 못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 이것도 문화인 것 같아요. 왜 직장도 한 직장 꾸준하게 다니는 분들이 적어지는 이유도 여기 있잖아요. 이전에 왜 코로나 시즌 막 끝날 때까지는 막 이직을 하는 게 막 당연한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공무원 기껏 힘들게 또는 대기업 기껏 힘들게 들어가서 퇴사한 다음에 다른 거 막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조용하죠. 사람을 안 뽑으니까. 그러니까 경제가 좋았을 때는 이걸 모르다가 경제가 나빠지니까 이제 본인의 민낯이 드러나는 거예요. 무슨 메뚜기 뛰듯이 막 이것저것 뛰어다녀야 되는 게 아니라 원래는 이직을 하든 아니면 퇴직을 하든 본인의 미래를 준비하고 움직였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고교학점제에서 나 일 등급 아니니까 이 등급, 삼 등급 나왔으니까 자퇴해야지, 이 생각을 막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선은 내신을 할 수 있는 범위까지 삼 학년까지 꾹 끌고 갑니다. 이 여기서도 뭐가 보여지면 안 되냐면 나 쉬운 것만 찾아가야지, 흐흐흐, 내 쉬운 거에서 일 등급 해야지, 으흐흐, 이런 미친 행동을 하면 안 된다. 다 드러난다. 그리고 제가 말했잖아요. 요즘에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항상 쓰고 다녀요. 코로나 세대 애들은 마스크를 그렇게 열심히 쓰고 다녔어요. 그래서 애들이 사람 표정을 못 읽고 본인의 표정을 감추지 못해요. 그래서 애들이 싸가지가 없어요. 옛날 애들 같으면은 뭐라 그러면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표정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로 죄송한 표정이 보여요. 근데 요즘 아이들 이런 표정 못 져요. 뭐라고 딱 하잖아요. 말 안 하고 이러고 가요. 명란 젖밥이에요, 진짜. 이게 어른들 입장에서는요, 얘네들한테 뭐라 그러고 싶은데 요즘에 뭐라 그러면 학부모님들이 더 난리가 납니다. 그렇게 자기 감정도 못 숨기는 아이들 입장에서 보면 네가 공부를 백날 잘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가지를 탑재하자. 우리 네 가지는 있어야 되지 않냐, 적어도. 네 가지 덕목은 지, 덕, 체, 뭐죠? 그죠? 뭐죠? 뭐 이런 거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 네 가지는 갖자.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얘기하는 게 학교 생활을 꾸준하게 하면서 문제를 잘 안 일으키고 그 다음에 얼마나 어려운 걸 끝까지 해보려고 노력했느냐가 더 관건이다. 이과의 과탐 같은 경우는 솔직히 삼 등급 초반까지도 인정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수 있어요. 물리나 뭐 어려운 과목들, 화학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근데 그걸 다 피해보. 그러면 차라리 문과를 가는 게 맞고, 문과를 갔으면 이학물고 일 등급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지금 고교학점제는 선행 수업을 안 하면 사실상은 이과로 진행하기 상당히 어렵고 이공계로 진행하는 게 상당히 어렵고, 또 하나가 뭐냐면 선행 수업도 굉장히 여러 번 반복을 해야 되고, 이 학년 때 들고 가야 될 과목들을 한번 보세요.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중에 뭐 세 과목 정도는 지금 들고 가거든요. 제가 추천해드린 건 물화생을 들고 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학년 일 학기 때 중간 기말하고 딱 끝나요. 집중이수제로. 그리고 이 학년 이 학기 때 역학과 에너지 뭐 이런 걸 하면서 또 세 과목 정도를 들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 학년 때만 여섯 과목을 해야 되거든요. 죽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중간 기말 나 이제 시험 준비해야지 그러고 확 지나가요. 지금 제가 이 방송에 올라갈 때쯤이 이번 일 학기 기말고사가 끝날 때쯤일 거거든요. 어머니들 뭐 방학 특강으로 준비해야지 한 달 갖고 개뿔도 안 돼요. 한 달 갖고 뭘 할 수가 없어요. 어머니 한 달도 안 돼요. 한 삼 주 될 거예요. 왜? 애 시험 끝나면 일 주 쳐 놀아요. 무슨 놈의 공무원이야. 아우 막 엄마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불태워도 뭘 불태워. 너 새까매 지금 연탄으로 따지면 새까만 연탄이야 너. 하나도 안 탔어. 근데 성적 개판 나왔는데 성적표는 엄마 그냥 나중에 나이스 나오면 봐. 겁나 안 나이스예요. 진짜. 정말 미쳐버립니다. 굉장히 비참한 결과를 끌고 와놓고 헤헤 웃고 있어. 미쳐버립니다. 아니면 지가 또 울어. 내가 다음번에 더 노력할 거야. 그러니까 애초에 하지. 그러니까 고교학점제의 문제점은 뭐냐면 고일 때 빌드업을 해놔야 되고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까지가 선택 과목 폭풍이 내립니다. 또 수학도 굉장히 주요하게 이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문과 애들 같은 경우는 쉬운 거를 해가지고 최대한 일 등급 안에 다 들어가 있고 수행평가도 또박또박 다 잘해야 돼요. 이렇게 하니까 뭐가 문제가 되느냐. 그러니까 뭐 오 등급은 거의 공부를 안 하는 거고 오 등급은 뭐 그냥 버리는 카드로 보고요. 어머니 그 오 등급은 뭐라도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오 등급인 친구들은 그냥 반성해 그냥. 근데 삼, 사 등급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진짜 애매하거든요. 특히나 삼 등급 애들도 진짜 애매한 수준인 거예요. 셋 중에 하나겠죠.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하거나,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머리가 나쁘거나, 아니면 <laughs> 공부 머리도 안 좋고 공부도 안 하거나 걔네들은 오 등급 가 있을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내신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왜냐면 고일 때 과목이 수능 과목이잖아요. 그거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얘네들이 인경기권 대학교를 가려고 한다면 이 학년, 삼 학년 때 문과로 진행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게 또 문과 침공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애초에 공부량을 늘릴 수 있는 마인드를 안 갖고 있다면 인경기권까지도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교학점제는 이 패배의식이 들을 정도로 공부를 많이 안 하고 쌓인 게 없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냥 포기하게 만드는 게 대표적인 이 고교학점제의 현실입니다. 이전에는 패자부활전 개념 같은 게 있어서 좀 부모님의 등골 브레이커면서 노후자금을 거의 다 앗아가긴 하지만 집에 있는 기둥뿌리 막 네 개 중에 두 개 뽑아가긴 하지만 정시로 해가지고 수능 봐가지고 어떻게든 좀 기사회생 한 애들이 존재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것도 없을 거 딱 보이니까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지금 막 난감한 거죠. 그리고 애를 공부시키려고 보면 아주 그냥 염병들을 떨죠. 아주 지렁이 발광들을 합니다. 빛나요. 아주 지렁이가 그냥. 뭐 이렇게 쉬는 걸 따지고 뭐가 학원 보내려면 자기가 알아서 한다는 둥. 이게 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느냐라고 하면 지금 중간에 패자부활전이 없는 이 고교학점제가 굉장히 잔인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이상적인 거라니까. 애초에 그냥 문과 이과 크게 갈라가지고 그냥 갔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문과 이과 통합해서 하자 그러는 분들이 계속 계시는데 저기 공학 쪽 공부해보신 분들 아시는데요. 그게 문과 공부해서 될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문과 애들이 공대를 못 가요. 실제로는. 간 애들이 있던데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졸업하는지 보세요. 어떤 애는 산업공학, 산업공학은 사실상 문과예요. 아, 왜 이렇게 공짜만 들어가면 다 공대예요? 고교학점제의 핵심은 뭐냐? 우리 세상 사는 사람들 대부분은 뭔지 알아요? 메뉴가 너무 많으면 결정을 못합니다. 그래서 식당에서도 주 메뉴 또는 인기 메뉴를 딱딱 표시해 놓잖아요. 이거를 안 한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다양성을 깔아 놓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가 뭐예요? 이 학년 과목에서 퀀텀 점프하는 이 어마어마한 것들을 아이들이 준비할 거라고 생각한 것 자체가 오산이라는 거죠. 중학교 일 학년 때 자유학년제, 자유학기제 해봐서 알잖아요. 지금 애들이 뭐예요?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직업체험 뭐 할지 가가지고 그거 만약에 안 된다면 엄마 항의 들어오고 이래요. 무슨 짓거리를 했는지 한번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교학점제라는 거를 지금 또 비판만 하고 있는 삼 등급 애들 공부를 해, 이 새끼들아. 그냥 공부하고 수행평가 하나를 더해. 앉아가지고 인스타 쇼츠 보면서 거기서 하트 눌러가면서 인스타 쇼츠 보면서 흐? 흐? 이러고 있지 말고. 그게 쉬는 거니 그게? 아니면 차라리 애초에 그냥 뭔가 다른 걸 배워. 다른 사람한테 묻지 말고 엄마 아빠한테 묻지 말고. 엄마 아빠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너네들 지금 공부하는 쪽으로 알려주고 있는 거 아니야. 돈 벌면서. 아니면 엄마 아빠가 진짜 다른 길로 가봤는데 이 길이 아니다 싶으니까, 이 길은 너무 힘들다 싶으니까 공부해서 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이 왜 공부에 매진하라고 하는지 니네들이 모르냐고. 경험해 본 사람들이 왜 그쪽으로 자꾸 몰겠어. 아니 그 사람들이 뭐 바보겠냐? 경험자들이 공부해가지고 좋은 대학교 나오는 게 그나마 삶을 좀 더 이지하게 사는 방법 중에 하나거나 아니면 소득이 좀 더 높거나 노동력 대비 이러니까 시키는 거 아니야. 대학교를 제대로 나온 사람은요, 자기를 많이 증명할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현실이니까 그러는 거라고. 그러니까 조금 부모님이 이렇게 걱정하고 비판하고 있으면 거기서 맞아, 고교학점제는 나빠가 아니야. 네가 제일 나쁘다고. 네가 공부를 해야지. 뭐라도 좀 선행시키려고 그러면 눈 뒤집어 까면서 어 이걸 내가 왜 해야 되는데 이건 나랑 안 맞나 봐. 너랑 애초에 맞는 걸 찾는 것보다 네가 맞추는 게 더 빨라. 그러니까 고교학점제 학부모님들 너무 힘들고 괴로운 거 알고 있습니다. 우리 금쪽이 반쪽이 은쪽이 새쪽이 네쪽이 이런 애들 끌고 가시기 너무 힘들다는 거 알고 있는데요. 지금 이게 현실이잖아요. 그리고 이 말도 안 되는 제도 안에서 지금 뭔가 크게 예측하시거나 옛날처럼 일 등급 아니면 죽어 이게 아니라 우리 이, 삼 등급이라도 비벼보자고요. 이렇게 암흑기일 때, 이렇게 뭔가 앞이 안 보일 때는요, 예상하기보다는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씩 준비하면서 걸어 나가야 됩니다.